예, 안녕하세요. 노란머리 도가맨입니다. 거기 안에 넣어주실래요? 예, 숭어가 지금 잡았는데 나와서 아이고 이렇게 넣고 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안 되는데. 예. 예, 또 원태형님 잡으신 것 같아요. 예, 그 숭어예요. 또 잡으셨습니다. 더 큰 숭어예요.
참숭어, 참숭어.
참숭어?
네.
그럼 눈이 노란 거?
아, 그렇죠.
예, 참숭어.
예.
예, 자, 비교되시죠? 일반 숭어, 눈이 노란 참숭어. 예. 마리수보다 질로 가겠습니다, 오늘은. 원태형님 화이팅!
예.
화이팅!